안녕하십니까. 예, 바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삼 편의 다섯 번째 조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백합병의 토화 발언, 한토화법을 경유하지 아니하고 그대로 병증의 형태가 그대로인 경우는 백합지황탕으로 치료한다. 예. 여기도 뭐 조문이 일단은 빠져있지만은 백합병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 이제 진액 부족, 치조한 현상을 가지고 백합병이라고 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것이 가장 대표적인 처방이라고 볼 수가 있죠. 예. 백합지황탕이라고 하는 건 그러니까 크게 보면은 뭐 나중에 제가 말씀드린 뭐 육미지황탕 계열로 쓸 수가 있다. 예. 백합병의 한토화법을 아직 사용하지 아니했는데 그 사람이 본래 내열이 있어가지고서 수기가 부족한 경우는 백합지황탕으로 치료해서 조열이 극한 증에 이르지 않게 해야 된다. 이 경우에 다만 이제 이 경우에 있어서 그러면 우리는 이것을 그 어떻게 하는 게 좋으냐, 치료하는 거는 중경은 주로 백호탕으로서 치료를 해, 해가지고 해니, 백호탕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청화지제예요. 그러니까 청화를 하게 되면은 화를, 화를 끄면은 우리 몸의 진액이 저절로 생하니, 반면에 요략은 백합지황탕으로 치료해서 자윤지법을 쓴 거예요. 자윤지법을 쓰나 조열이 반드시 사라지는 것은 아니다. 이게 제 생각이에요. 예. 어떻게 보면은 백호탕하고 백합지황탕 같은 건 자윤지제를 쓰는 거하고 같은 효과가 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이 한번 이런 게 이제 이게 이제 그 우리가 고방을 공부하면서 생각해야 되는 어떤 그 문제점이에요. 딜레마죠, 일종의. 예, 저도 이거 가지고 많은 고민을 했으니까, 워낙 저도 육미, 팔미를 좋아하고 그쪽 그거에서 처방을 공부를 하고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것을 받아들이지 못했어요. 백호탕을. 이거 백호탕 받아들이기까지 한, 한 십 년 세월, 십오 년 세월이 걸릴 것 같아요. 예. 자음지제에서, 그러니까 육미지황이나 자음지제에서 백호가 인삼탕 위주로 넘어가는데 한 십오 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제 강의를 듣건 상한론을 공부하던 금궤요략을 공부하던 기존의 처방을 바꾼다는 게 결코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다만 아, 다르게 생각할 수, 이렇게도 생각할 수가 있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예, 환자를 보면서 이제 그 마-, 마음속에서 극복해야 되는 어떠한 문제점이에요. 자, 청화를 하면은 진액이 저절로 생하지만 자윤을 한다 그래가지고 소위 말해서 육미지황탕이나 자음지황탕을 쓴, 자음강화탕을 쓴다 그래가지고서 우리 몸의 그 조열이 사라지는 건 아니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백호탕은 소화, 흡수, 흡수가 아주 좋아요. 예, 아주 좋아요. 흡수가 빨라요. 그리고 빠르다. 흡수가 빠르다. 반면에 이 지황탕의 계열들은 흡수, 소화가 잘 안 되고 흡수도 잘 안 돼요. 그리고 뭐라 그럴까, 병증을 치료하는데 문제가 있어요. 그리고 어떤 경우 심장, 흉부에 열이 있고 고혈압이라든가 이런 경우 현대에 말했을 때 있을 때 백호탕이나 이런 거를 썼을 때는 별 문제가 안 되는데, 지황탕 같은 경우 고혈압 환자들한테 열이 있는 고혈압 환자한테 잘못 쓰면은 몸이 무거워지고 상당히 뭐랄까 가슴에 압박감이 주는 경우가 있어요. 예, 왜냐하면 흡수가 바로 안 되니까. 예, 그래서 우리가 이거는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예, 그래서 우리가 백호탕을 조금 활용을, 예를 들어서 육미지황탕 쓰시는 분이라 하더라도 백호탕에다가 육미지황탕을 가감해서, 가해서, 그러니까 특히 육미지황탕에다가 석고로 같은 경우는 좀 많이 대량으로 써, 쓰는 그거 같은 거를, 예, 가질 필요가 있다. 그러니까 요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윤제를 썼다 그래가지고 자음지제를 썼다 그래가지고 열이 치료되는 거는 아니더라. 예, 열이 치료되는 건 아니에요. 진액이 손상된 거를 보강해 줄 수는 있어도 조열 자체가 치료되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석고는, 석고대황은 조열을 치료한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큰 범위에서 봤을 때 대황도 마찬가지로 청화지제, 크게 보면 조열을 치료하는 약이에요. 대황이 변비를 치료하는 약이 아니라 이열, 조열을 치료하는 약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면은 대황도 마찬가지로 우리 몸에 진액을 자생하게 한다. 대황도 진액을 손상시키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대황을 잘못 썼을 때 저기 뭐야 설사를, 설사가 유발되면서 진액이 고갈되는 것이지, 조열이 있을 때 대황을 쓰는 것은 당연한 거예요. 그러면은 조열이 해소되면서 진액이 자생한다는 거예요. 상한론 조문 자세히 읽어보세요. 위기불화에 승기탕을 쓰잖아요. 위기불화에 승기, 위기불화라는 게 뭐냐면 결국은 소화기 내에 진액이 부족한 상태를 위기불화라고 그런 거거든요. 조열이 발생돼 가지고. 근데 거기 고방에서는 소위 말해서 자음지제가 없잖아요. 오직 청화지제만 있을 뿐이지. 그런데 진액이 자생한다는 거예요. 그 상한론 조문 여러분 다시 한번 잘 읽어보시면은 제가 이것을 근거 없이 쓴 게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청화지제와 자윤지제는 비슷한 어떠한 그 개념으로 보일지라도 실질적으로 조열이 치료가 잘 안 된다. 자윤, 자음지제 가지고는 조열이 치료가 안 된다. 반드시 석고, 대황 종류를 써야지만이 이 조열이 해소가 된다. 그래야지 소위 말해서 윤제도 효능을 발휘할 수가 있다. 그래서 제가 청화제와 자음제의 차이점, 이것을 의심을 하자. 이에 청화지법이 변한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이 조문에서 지황을 썼기 때문에. 소위 이른바 음호화동엔 육미지황탕으로 가일이 치료가 되지만 음호화동엔 조열이 급박한 상태를 당해서는 청화하지 아니하고 오로지 진액에, 진액을 보강하는데 힘을 쓰면은 조열이 치료되기 어렵다. 개인적으로 이 경우에 백합, 백호탕에 사물탕을 합방하거나 백호탕에 건지황이라든가 맥문동 같은 거를 더해서 쓴다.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합니다. 예전에는 저도 오로지 육미지황탕이라든가, 물론 단순히 진액 부족일 때는 자음강화탕이라든가 육미지황탕이라든가 이런 거 써도 돼요. 그러나 조열이 있을 때는 가급적이면은 백호탕을 합방해서 쓰는 게 훨씬 효과적이더라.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여러분이 한번 참고만 하세요. 이런 거는 다, 예, 제 그 일종의 그 저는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예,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그 상한론 조문에 있을 땐 제, 저 개인적인 생각을 거의 말하지 않았다며, 그것은 원형이기 때문에. 그러나 이 금궤요략에 있어서는 비교적 그 뭐랄까 여기에도 후세방 개념들이 이미 이제 시작이 돼, 일어, 나오고 있죠. 예, 나오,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저도 여기에 대해서 아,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라는 의견 정도는 뭐 표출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여러분 각자대로 한번, 예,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음허화동. 음, 아이고.
자, 백합병이 한 달이 지나서 해소되지 아니하고 변성이 돼서 갈을 일으키는 경우 백합 세방으로 치료한다. 자, 이 한 달이 경과됐다. 그러면 이 사람은 어떻게 보면은 그 조열에, 조열에, 조열의 그 여열이죠. 여열에 엄청 시달렸다는 뜻을 내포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진액이 고갈돼 가지고 체중 감소도 일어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마른 기침, 건해죠. 마른 기침을 할 수가 있다. 우리가 가래가 끓는 기침보다 이런 마른 기침이 치료하기가 더 어려워요. 그죠? 마른 기침 오래 하다 보면 어떻게 되죠? 담열. 그러니까 그 담열이 좀 마른 어떤 그 모세혈관이 터져가지고서 피도 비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일월 불해라고 하는 의미는 단순한 뜻이 아니라 상당히 나름대로 했지만 이것이 일종의 대병 차후, 대병 차후에 발생되는 대병, 한글로 쓰겠습니다. 대병 차후에 발생될 수 있는 병이다. 예, 이럴 때는 백합 세방으로 한다 그랬는데 여기에 뭐 정확한 처방이 이거는 지금 안 보이고 있으니까 우리가 어, 임의적으로 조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자, 일월 동안, 한 달 동안 병증이 해소되지 않았다. 그래서 갈증이 유발됐다. 이것은 뭐냐면은 여열이 해소되지 않아서 내조로 인한 갈증이다. 이럴 때는 오령산유로 쓰면 안 되죠. 예, 진액이 완전히 고갈돼 가지고서 내조라고 의심이 되기 때문에 예, 이런 경우 백합지모탕, 백합지황탕으로 어, 처리, 치료할지라도 생진지갈이, 생진지갈이 쉽지 않는데 하물며 백합으로서 몸을 씻는 것에 있어서랴. 이거 이해가 안 되잖아요. 그죠? 우리가 백합물을 끓여가지고 몸을 씻는다 그래가지고 이것이 과연 치료가 될까요? 그래서 의심이 되는 건 뭐냐. 이것은 사실적으로 우리가 확인되지 않고 알 수가 없지만 이것은 혹 내외를 병행하던 법이 아니겠는가. 자, 이 약물들을 먹어가면서 백합을 달인물로서 몸을 뭐랄까 씻은 건 아니, 아니겠는가. 이런 정도 추측이에요. 이거는. 예. 여러분들한테 좋은 의견이 있으면은 저한테 내용을 좀 보내주시면 제가 참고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계속 병이 악화된 거죠. 조금씩 조금씩 치료가 안 되니까 맨 마지막에 할 수 있었던 방법이 백합으로서 그렇게 몸을 씻은 것을 말하는 것은 아니겠는가. 예, 약도 복용을 하면서 그런 거겠죠. 왜냐면은 이와 같은 백합지모탕이라든가 백합지황탕으로 치료할지라도 생진지갈이 사실은 그렇게 쉽지가 않단 말이에요. 시간이 많이 걸리죠. 하물며 백합으로 몸을 씻는 것에 있어서랴. 예. 그러니까 이것은 아마도 내외를 같이 병행하던 수법일 것이다 라고 저는 이렇게 추정하는 거죠. 백합병으로 갈증이 해소되지 않는 경우는 뒤에 처방을 써라. 자, 백합병에 백합 세방이어도 여열이 더욱더 심해져. 그래도 아직도 치료가 안 돼요. 진액이 더욱더 소진됐어요. 번경에. 자, 이것도 마찬가지. 번경하고 갈증이 있으면서 치료가 안 되는 경우는 관루모료산으로 치료해라. 왜냐하면 모료가 바로 이와 같은 번경을 치료해주기 때문에, 예, 과루근이라든가 천화분이죠. 이런 것도 생진지가라는 작용이 있으니까 이, 그러니까 이것도 전부 다 수증치지죠. 그러니까 앞에 조문에서는 번경이란 말이 없지만 모료라든가 이런 거로 인해서는 아, 이 사람이 번경 증상도 가질 수 있, 있겠다라고 추정을 한 거죠. 반드시 그렇다는 게 아니라 기본적인 어떠한 아, 앞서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증상과 처방을 대조해가지고 이와 같은 증상이 있지 않고서는 뭐하러 모료를 썼겠어요. 예. 심계항진증이라든가 이런 것도 있을 수가 있죠. 예. 개인적인 생각에 이, 이런 경우에 그러면은 꼭 이, 이 처방을 쓰지 않고 저 같은 경우는 소시호탕에서 반하하고 생강을 일단 빼고 여기다가 과루근, 용골, 모료를 예, 합방해서 쓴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여기서는 이렇게 썼지만 석고, 죽여, 예, 너 같이 합방해서 저 같은 경우 씁니다. 예. 이거는 그냥 그 책에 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요런 정도로 한 거고, 저 같은 경우 실질적으로 석고 죽여를 굉장히 많이 좋아해요. 예, 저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노인들 같은 경우 이렇게 스트레스 받고 진액이 고갈돼 가지고 몸이 마른 분들 할 때 이 석고 죽여에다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물탕 합방해서 쓰는 거를 저 같은 경우는 아주 좀 선호하는 편이고, 예를 들어서 그 흉통이라든가 복, 복부가 창만하다든가 그럴 때는 심지어 여기다가 대황, 후박지실도 저 같은 경우는 같이 씁니다.
이거 예전에 제가 한 열흘 정도 한의원을 비워가지고 어떤 그 젊은 원장이 제 한의원을 한 열흘 동안 관리를 해주는데 제가 석고를 쓰는 걸 보고 선생님 석고도 다 쓰세요? 그렇게 묻더라고요. 아마 그 친구는 죽을 때까지 석고 쓸 일이 없을 거예요. 왜냐면은 고방이라든가 이 의식 속에 석고 대황 같은 경우는 무서운 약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전혀 그렇지 않다는 거. 그러니까 제가 그랬죠. 친해져야 돼요. 친해지기 위해서는, 친해지기 위해서는 자꾸만 써봐야 돼요. 대황도 그러고 무서우면 오픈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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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돈. 석고 같은 경우는 원래 기릭동동 뭐냐면 대량으로 쓰지 않으면 효과가 없다 그러니까 저도 많이 안 써요, 사실은. 근데 습관적으로 조금씩은 거의 써요. 십이 그램, 십육 그램, 이십사 그램 이렇게 써요. 석고는 의외로 부작용이 없어요, 거의. 예, 담담해요, 맛이. 그렇기 때문에 석고는 현대인들한테 아주 좋은 약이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